아, 오늘 저 벙커샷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벙커샷. 우리가 국내 골프장은, 국내 골프장이나 뭐 해외도 그렇겠지만, 어, 일반적으로 선수들이 치는 시합하는 골프장은 모래가 엄청 부드럽습니다. 모래가 이렇게 부드럽죠. 근데 우리가 일반 아마추어들이 치는 골프장은 모래가 비가 오고 이러면 모래가, 모래가 딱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딱딱한 경우 쉽게 탈출할 수 있는 거는 일반적으로 헤드를 이렇게 눕히지 마시고 그냥 공을 조금 아, 우측 센터보다 살짝 우측에 두고 저 우리 어프로치 한다는 생각으로 헤드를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냥 요 뒤를 어프로치 하듯이 부드럽게 이렇게 칠 때 헤드가 이렇게 이렇게 나가요. 쉽게 헤드면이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아이언 칠 때는 헤드가 이렇게 나가죠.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데 어프로치 할 때도 이렇게 나가잖아요. 어프로치 하듯이 쭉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우, 잘 맞았습니다. 이렇게 할 때 코킹을 여기는 아이언같이 쭉 이렇게 길게 이렇게 쭉 빼지 마시고 어, 겨드랑이 붙인 다음에 바로 바로 코킹을 바로 바로 올려서 땅을 이렇게 친다. 한 번 더. 자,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일반적으로 칠 때 이렇게 치시면 쉽게 탈출합니다. 쉽게.